안녕하세요. 엠스티비의 김 대표입니다. 오늘은 세금을 좀 말해보려고 하는데요. 세금 부분에서도 재산세입니다. 오늘 7월 31일입니다. 오늘 31일에 재산세 내는 날입니다. 꼭 잊지 마시고 내셔야 됩니다. 이 재산세는 과세 기준일 6월 1일 기준으로 주택, 건축물, 토지 등의 소유자에게 부과되는 세금입니다. 자, 재산세도 분납이 가능합니다. 납부세액의 본세 기준으로 250만 원이 초과하면 2차로 분할 납부가 가능할 수 있습니다. 1차분은 7월 16일부터 31일까지, 그리고 2차분은 9월 16일부터 30일까지 1, 2차로 나눠서 납부가 가능합니다. 7월에는 주택분 절반과 건축물분, 9월에는 나머지 절반과 토지분이 나옵니다. 신용카드사에 따라서 2개월부터 7개월까지 할부도 납부 가능하니까 꼭 잊지 마시고요. 자, 재산세 미납 시 31일 날 딱 넘어가면 가산금 3%가 붙어요. 그리고 세액이 30만 원 이상이면 매달 0.75%에 대한 중과상금도 추가될 수가 있습니다. 과세당국의 독촉에도 이런 걸 납부하지 않고 하시면 재산이 압류당할 수도 있습니다. 재산세에 비해서 압류 물건 자체가 크기 때문에 크나큰 문제가 없지만, 그래도 등기상 전부 증명서에 그렇게 압류 걸려 있고 하고 해제됐고 하면 보기도 안 좋잖아요. 그러니까 우리 건물주님들, 주택을 가지고 있는 분들 재산세 잘 납부하시고 건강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